냉동화살법. 자, 안녕하세요. 냉동빔입니다. 제가 요번에 이제 그 일본 직구로 스위치 게임 이제 하츠네미쿠 프로젝트 디바 메가믹스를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이제 이쪽에는 제 주소랑 이름이 쓰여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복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뜯으면 되겠지? 박스가 이게 주소랑 이름 나올까봐 지금 그냥 뜯자. 주소랑 이름 나오면 어때? 설마 찾아오겠어? 누훈 냉동빔님 시청자예요. 자, 이게 제가 그 아미아미나 뭐 이런 데서 산 건 아니고 이제 아마존에서 처음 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자꾸 직구가 안 돼가지고 그냥 구매 대행 사이트를 좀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일본판으로 샀고요. 이제 일본판이 우리나라 정발판보다 노래가 두 곡이 더 들어있어요. 이제 아실 분은 아시겠는데 이제 논란이 많은, 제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일단 천본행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곡은 작년 마지미라 때 수록됐었던 이제 오오도리 줄리의 나이트인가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약간 일본풍 느낌이 많이 나는 노래인데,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 일본판. 그래서 이게 이제 한정판 부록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이제 스위치 게임 타이틀인 것 같고, 그래서 한번 뜯어볼게요. 저는 사실 스위치가 없는데 요 특전이 마음에 들어서 스위치가 없는데도 게임을 샀습니다. 예. 흑우 flex 해버렸죠. 그래서 재질은 그냥 종이에요. 맨들맨들합니다. 그냥 종이고, 이제 이렇게 빼면 이렇게 틀이 있네요. 이건 뭐지? 되게 펄럭펄럭거리는데, 아하, 이렇게 넘기면 따로 겉표지가 또 있네요. 여기는 똑같은데 뒷면이 이렇게 미쿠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뒷면은 이렇게 게임 타이틀이 있는데, 아까 요거를 벗기면 이렇게, 예, 미쿠가 하츠네미쿠 프로젝트 디바 메가믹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제 39가 미쿠인 건 다들 아시죠? 예, thank you의 의미도 있고 미쿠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메가믹스라고 읽어요. 그래서 일단 패키지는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게임 타이틀. 저는 뭐 아마 게임은 되팔지 않을까? 친구가 스위치가 있긴 한데 친구 거로 조금 갖고 놀다가 되팔거나 친구한테 팔지도 모르겠어요. 친구한테 거의 반값에 주지 않을까? 아, 저리 가봐. 지금 촬영은 그 스위치를 갖고 있는 친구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는 뭐 똑같네요. TV 연결하고 뭐 이거 그냥 뭐 플레이 인원수 뭐 한 명 이런 식으로 써 있는 것 같은데, 역시 닌텐도답게 팩에 비해서 되게 패키지가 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조기 특전 구입 뭐 코드 같아요. 다운로드 코드 5월 13일까지 쓸 수 있고, 이거는 뭐 코드를 올려도 뭐 여러분들이 쓰지 않을까. 이제는 게임 간단한 설명. 그래서 요게 이제 아무래도 게임 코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게임 타이틀. 그 다음에 요번에 요걸 산 핵심이죠. 아, 좋습니다. 이게 이제 CD하고 일러스트북이 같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일러스트북이 생각보다 그렇게 막 큰 게 아닌가 본데, 나는 일러스트북 되게 큰 거 기대했는데, 타이틀은 패키지 좀 조심하게 아니, 그냥 벗겨도 되는데 이거는 좀 조심하게 벗기고 싶다. 이것 때문에 산 거니까. 자, 맨질맨질합니다. 일단 미쿠가 되게 이쁘게 나왔고요. 일러스트가 누구지? 되게 이쁘네. 프로젝트 디바. 예. 플라스틱 재질. 그래서 뚜껑을 열면 와, CD가 이렇게 여기서부터 5장 있네요. 1장, 2장, 3장, 4장, 5장. 아니 왜 이렇게 냈지? 여기서부터 1장 해가지고 여기도 내면 안 되는 건가? 뭔가 좀 여기는 앞뒤로 박아놓고서 여기는 낭비가 좀 있는 느낌인데. 그래서 CD 5장. 이거는 나중에 이제 CD롬이 제가 가지고 있어서 언패킹해서 아마 듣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에 여기가 1장 첫 번째 CD고, 이거는 이제 캐치더웨이브 소노카 같은데, 맞네. 소노카가 이제 음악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어플이에요. 이제 이거를 이용하면 다운받을 수 있는데, 전에는 신용카드 같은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카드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되게 크네요. 이번에 라이브 튠 케이지, 제가 좋아하는 작곡가가 만든 노래고요. 캐치 더 웨이브. 이번에 메가믹스 테마곡입니다. 그래서 처음 들어도 아마 되게 노래 좋을 거예요. 중독성 있게 잘 만드셨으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유튜브에 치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뭐 악곡 리스트랑 일러스트 북 이렇게 쭉 있는 것 같네요. 이게 K님 그림체가 점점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처음에는 되게 수채화풍의 그런 일러스트였는데 점점 좋아지죠.
그래서 이제 악곡 수록곡들, 와, 뭐 이제 노래가 너무 많아서 이거는 뭐 하나하나 다 읽어드리기가 좀 너무 많네요. 예. 뭐 롤링걸도 있고, 뭐 타임머신, 위켄드걸, 꼭두각시 피에로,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도 되게 많고, 고스트룰, 스노우맨, 뭐 대충 흘깃흘깃 봐도 되게 좋은 노래들이 그냥 수록돼 있죠. Catch the Wave가 여기도 수록이 돼 있는데 왜 소노카로 따로 준 거지? 이해가 안 되네. 그래서 이제 K님, 이건 뭐라고 읽는 거지? 한자를 내가 잘 못 읽어서 이거는 뭐라고 읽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마님 일러스트, 동글동글하니 되게 커엽게 잘 그리시죠. 이거는 한자로 읽으면 남방연구소 아닌가? 이거는 일본어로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어요. 네즈키, 이것도 되게 타마님이랑 그림체가 비슷한 느낌입니다. 얼굴이. 마고? 마고? 이거 일러스트 들어봤는데, 마고님 유명하니까 들어봤겠죠. 요번에 이제 Catch the Wave 그거 그린 사람인가봐요. 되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 익시마님이 있었죠. 또 되게 그림 이쁘게 잘 그리시는데, 그래서 나머지는 뭐 이제 그냥 끝이네요. 그래서 일러스트북이 생각한 것보다 그렇게 막 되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일단 노래 CD 5장만으로 뽕은 다 뽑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스위치는 없어서 어떻게 플레이 영상은 못 올려드릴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언팩한 거 그냥 언박싱 한 것만 위주로 이제 해가지고 동영상 올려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만약에 천본행 없어도 돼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한글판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마음에 듭니다. 프로젝트 디바. 제가 이제 PSP 게임으로도 있고, 이제 미라이 닌텐도 3DS로도 갖고 있고, 그래서 이걸 살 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스위치가 없어서 살까 말까 했는데 CD 5장 보니까 든든합니다. 예. 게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메가믹스 언박싱 한 거 이상 여기서 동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유바!